아, 여러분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 두 번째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십팔 절 이십일 절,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아멘. 여러분 혹시 시인과 촌장을 아시나요? 어, 나이대들이 좀 다들 젊으셔서 모르실 수 있는데 그럼 가수 하덕규님을 아실까요? 아닌가요? <laughs> 시인과 촌장은요, 그러니까 하덕규님이 노래를 부르고 어, 기타리스트인 함춘호님이 연주한 풍경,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시는 가시나무새, 사랑일기 같은 유명한 노래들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어, 여기서 참고로 하덕규님은 지금 현재 목사님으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분들의 노래 중에서 어, 그 중에서 풍경이라는 노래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간 풍경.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온 풍경. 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은 바로 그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고 또 돌아오는 풍경이라는 노랫말이, 여러분, 이 노랫말이 여러분은 어떻게 다가오세요? 저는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회복이라는 단어가 떠올려지곤 하는데요. 그 회복은 단지 만물, 즉 자연의 상태가 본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넘어서 그 회복이 우리 인간의 본래 상태로서의 회복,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때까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더욱 그 의미함으로 그 의미가 더욱더 확장되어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게 회복이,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은 만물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분별을 나눌 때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함을, 그러므로 우리의 회개를 통한 회복이 있어야 함을 나눴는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그 회복을 오늘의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읽은 이 삼 장 십팔 절의 그 앞에 초반에 나오는 말씀의 이야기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요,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위로부터의 능력이 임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또 복음의 시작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되리라는 말처럼, 말씀처럼 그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미문 앞에 다다랐을 때 날, 날 때부터, 날 때부터 못 걷게 된 자가 그곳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삼 장 사 절에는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주목하여 보았는데요. 그들은 그냥 지나쳐서 성전으로 들어가 바로 복음을 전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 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그 거린을 주목하여 보았다는 사실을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그 거린이 마흔 살이 되는 지금까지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였어도 여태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일이 전개됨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주목하여 보았을까요? 먼저는 사도들이 주목하여 응시하는 동작을 취한 것은요, 이제 이적을 일으키기 전에 필요한 그런 내적인 준비를 갖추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이 사람을 측은하고 불쌍한 마음으로 쳐다봄으로써 거린으로 하여금 사도들을 주시하게끔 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이거는요, 인격과 인격의 접촉을 갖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내재하시는 성령의 가르침과 역사하심을 따라서 행하던 그런 사도는, 사도들은 불쌍한 앉은뱅이와 구걸, 앉은뱅이 그 구걸, 아, 앉은뱅이의 그 구걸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런 성령의 특별하신 감동에 의해서 그를 주목하는 행동에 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입니다. 이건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근 은과 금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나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라는 찬양, 예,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요, 그를 잡아 일으키고 걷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걷고 뛰고 성전을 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본 사람들을 역시 어떻겠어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걸인이 사도들을 붙잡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으로 모여들었어요. 이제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이 주목하여 본 걸인이 고침을 받음으로 인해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주목하게 된 상황이 왔어요. 자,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사건의 사, 어, 상황들을 발전시키는 그런 역사를 자주 행하시는데요. 이 상황도 역시 하나님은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이 누군가를 주목하던 입장에서 주목받는 입장으로 사건을 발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의 경건이나 권능으로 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고 그 부활의 주를 만난 우리 사도들이 그 일에 대해 증인이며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이 사람을 완전하게 낫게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도들도 성령을 통해 새롭게 된 자들로서 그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역사하심으로요 병 고치는 이적을 행하게 되고 또 그 이적을 통해 또 다른 영혼이 온전히 새롭게 된 사건이며 이는 주님의 부활하심을 본 자들로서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이 어, 나아가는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구 절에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하며 이어서 말합니다. 그러게 여러분, 세상 풍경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 그것은 첫 번째로 회개하고 돌이키, 돌이키고 또 죄사함을 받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고정관념 속에서 재난이나 불행한 사건이 죄의 결과라는 종교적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 자신들에게 의해서 죽여, 죽임을 당한 예수의 십자가 사건이 그가 신성 모독한 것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그의 죽음이 정당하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정당한 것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자기의 위로와 자기 이해가 필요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유대인들의 잘못된 그런 편견과 또 스스로 죄 없음을 확인하려는 그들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아직 어, 너희들이 불의의 어떤 재난을 당하거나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안심하지 말고 동일한 불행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회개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지난날을 돌아보고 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삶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들에게 시급히 요청되는 회개는 자기들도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나의 손가락이 남을 향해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하고 있었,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죄를 고백하게 하는 것은요, 참으로 힘든 일이며 어찌 보면 이상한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나에게는 죄가 없어. 나는 잘못한 게 없어. 너가 죄인이야. 너가 잘못한 거야. 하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는 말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기 때문에 그들의 사고 속에 존재하는 편견들을 허물고요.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돌이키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사람과의 관계 또는 불편한 어떠한 일의 상황들이 왔을 때 과연 나의 행동과 모습은 옳은 모습을 갖추고 그 상황을 접하고 있는지 바라봐야 합니다. 나의 모습을 보지 못하면 결국 아집과 고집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행동을 보일 뿐이며 자신도 타인도 상처를 받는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조명을 받고 회개의 자리로 가지 않으면 절대로 절대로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도 없는 어둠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세상 풍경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은 이십일 절 만물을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의 입을 빌어서요, 하나님을 떠나 타락하고 부패하게 된 이 세상을 여인의 후손을 통해 회복하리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 회복이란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는데요. 이 땅에서 모든 죄와 불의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이 한 사람으로 인해 온 것처럼 다시 부활하신 예수를 통해 새 삶을 얻게 되고 다시 오실 때 그때에 죄를 그분의 발 아래 두시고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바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지으신 본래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상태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만물이 예전에 죄로 말미암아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웠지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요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런 영적인 것들은 땅에 있는 것과 연합되어서 통일성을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영적 세력이나 땅에 있는 것, 즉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된 복스러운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이 회복은 그리스도의 속죄로 인하여 이미 시작되었으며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온전히 완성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뿐만 아니라 죄로 인하여 탄식하는 만물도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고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시작에 노래에 빗대어 말씀드린 그 세상 풍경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풍경, 그 풍경은 바로 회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첫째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물이 회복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는 지난날을 돌아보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잘못된 삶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어야 한다는 것이며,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지으신 본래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상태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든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회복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다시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먼저 기도합시다. 나를 돌아보고 나의 삶을 바꾸어 그리스도가 지으신 그 본래의 목적대로 사랑하고 순종하는 상태로 나아갑시다. 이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실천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기도와 찬양 그리고 설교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이룰 수 있습니다. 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는 삶으로 그리스도의 현존이, 현존이 느껴지는 삶, 항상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삶으로의 변화를 기대하며 소망하는 삶만이 이를 통해 내 안에 성령님과 교통하고 연합함으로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성령님, 곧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별을 통해 이 악한 세대를 거뜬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먼저 회개합시다. 회개 없이는 우리의 분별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나의 사고와 판단에 의한 분별이 될 것입니다. 그 길은 나의 고집과 아집이 있는 길, 오직 내 중심적인 것이, 어, 길인 것이지 그리스도가 지으신 그 본래의 목적대로 사랑하고 순종하는 삶이 아닌 것임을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깨닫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내가 더 말씀 가운데 서 있지 않았음을, 내가 더 기도하지 않았음을, 내가 더 사랑하지 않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의 죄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온전히 죽여, 죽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온전한 자녀됨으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주님께 순종하며 그 사랑 행하고 전하는 하나님의 합한 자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 내가 주님의 온전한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쓴뿌리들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나를 주님이 보시듯 주님의 조명하심으로 나의 더럽고 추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망 가운데서 생명 가운데로 건지소서.
우리를 생명 가운데로 날마다 이끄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의 삶 온전히 맡기며 주님의 길 걸어가게 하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